우리가 하늘은 왜 파랗지? 바람은 왜 불지? 나뭇잎은 왜 빨갛게 변하지? 그 궁금증을 지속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저는 이 자연과학 분야를 가려는 학생들의 꼭 필요한 덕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천문연구원 우주위험감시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지구방위대 김명진이라고 합니다. 한국천문연구원은 그 정부로부터 2015년도에 우주환경감시기관이라고 지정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우주환경감시기관은 우리 지구 주변의 우주환경에서 일어나는 특별히 우주 물체들을 이제 잘 감시하고 또 국민들한테 그러한 정보들을 알려주는 곳인데요. 제가 소속된 우주위험감시센터는 그 지구 주변 우주 환경으로부터 지구를 위협하는 그런 천체들 또 인공위성들을 잘 감시하는 그런 부서입니다. 지구 주변에 있는 우주 물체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자연우주 물체, 또 인류가 우주 개발을 통해서 쏘아 올린 인공위성이나 로켓, 그리고 그들이 사고로 인해서 충돌된 그런 우주 잔해물, 우리가 우주 쓰레기라고 부르는 것들인데요. 이런 것들은 인공우주 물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연우주 물체. 사실 이들은 우리가 의도하지도 않았고 원래 태양계 내에서 그들의 각각의 고유 궤도 운동을 하고 있는 그런 천체들인데요. 대표적으로 소행성, 그리고 혜성. 소행성보다 크기는 작지만 가끔씩 지구에 충돌해서 유성, 별똥별과 또 운석을 일으키는 바로 유성체라고 하는 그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단 소행성은 이 지구 근처 공간에 지금까지 알려진 소행성이 한 32,000개 정도 알려져 있고요. 우리는 크기가 크면서 지구의 공전 궤도와 교차하는 그런 소행성을 특별히 잠재적으로 위험이 있는 소행성, 지구 위협 소행성이라고 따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 개수는 지금까지 한 2,300여 개 정도 됩니다. 지금까지 인류가 쏘아올린 인공위성이 약 57,000개 정도 되고요. 지금 현재 지구 주변을 돌고 있는 인공위성은 한 3만 개, 2만 8천여 개 정도 됩니다. 그 말은 한 2만여 개는 이미 지구로 떨어졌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우주 쓰레기라고 하는 것들은 또 한 2만여 개 정도가 있습니다. 아주 작은 크기라 하더라도 우주 공간상에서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우주 영역 활동을 하는 우주인이라던가 아니면 우주정거장 같은 그런 인공위성에 굉장히 큰 피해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네, 우선 가장 큰 피해는 우리 공룡 친구들이 지구에서 떠난 그런 사건이 있었죠. 멕시코 유카탄 반도 지역에 한 크기 10km 정도로 추정되는 소행성이 충돌해서 그때 전 지구적인 그런 기후변화가 발생이 됐었죠. 가까운 쪽으로 오면 1908년도에 러시아 퉁구스카 지방에 한 50m 정도 되는 소행성 혹은 혜성, 즉 자연우주 물체가 상공에서 폭발을 해서 러시아 시베리아 지역에 굉장히 넓은 지역에 큰 피해, 산림들 그리고 많은 지역이 황폐화가 됐었습니다. 최근에는 2013년 2월 15일 러시아 첼리아빈스크 지역에 크기 17m 정도로 추정되는 소행성이 공중에 폭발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한 1,600명, 1,700명 정도의 사람들이 이제 심하게 다쳤습니다. 그리고 건물 6,000채, 7,000채 정도의 유리창이 파편이 깨지기도 했죠. 러시아 첼리아빈스크 사건 이후로 유엔 차원에서 이러한 자연우주 물체의 위협으로부터 좀 더 적극적으로 대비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우주물체 감시를 위해서 가장 첫 번째로 필요한 기술은 이제 감지입니다. 그러니까 찾는 거죠. 우주물체를 찾기 위해서 그리고 감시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감시 장비는 바로 망원경입니다. 망원경은 이제 전파 망원경, 광학 망원경, 적외선 망원경 이렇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천문학에서 사용하는 망원경을 실제로 우주 물체를 찾는 데 활용을 하고 있고요. 저희 연구소, 저희 부서에서는 지금 보유하고 있는 광학 감시 망원경으로 우주 물체를 찾고 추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적하게 되는데요. 추적하기 위해서는 작은 크기라도 계속 정밀하게 그 궤도를 이어서 연속으로 관측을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의 관측소에서 그 대상을 보면은 그 하나의 관측소는 밤의 길이가 정해져 있고요. 또 우주물체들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동하기 때문에 볼 수 있는 밤하늘의 영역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천문연구원 우주위험감시센터에서는 세계 여러 곳에 감시 장비를 만들었습니다. 즉, 우리나라에서 관측을 하다가 이어서 몽골, 그리고 이스라엘, 모로코, 미국 이렇게 연속적으로 24시간 관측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해당 우주물체를 계속 추적할 수 있는 그런 감시 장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정말 일어나서는 안 되지만 그런 우주 물체의 충돌이 분명히 예상되는 경우에는 이제 인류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공룡이 멸종했을 때는 천문학자가 없었는데 지금은 있잖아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작년에 나사의 다트 미션처럼 실제로 운동역학적인 충돌을 통해서 소행성의 궤도를 변경시키려는 실험을 하고 있고요. 또한 인공우주 물체처럼 우리나라 자산, 우리 자국 위성에 다가오는 우주 쓰레기가 있을 경우에는 이제 회피 기동을 통해서 인공위성의 궤도를 잠시 수정하는 그러한 적극적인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러시아 첼랴빈스크 사건 이후로 이제 유엔 차원에서 전 지구적으로 그러한 소행성의 위협으로부터 대비하기 위한 크게 두 개의 지구방위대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조직은 SMPAG, Same Page라고 발음을 합니다. Space Mission Planning Advisory Group입니다. 지구에 위협이 되는 작은 크기의 나라에 큰 위협이 되는 한 50m 정도 되는 소행성에 지구 충돌 확률이 확실시 되는 경우에는 각국의 우주청들의 모든 우주 자산을 모읍니다. 여기서 말하는 우주 자산은 바로 로켓 body를 말하는 거죠. 로켓 body를 이용해서 소행성의 직접적인 운동역학적인 충격을 가해서 소행성의 궤도를 변경시키는 그런 계획을 짜는 단체입니다. 두 번째는 IAWN, I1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International Asteroid Warning Network, 국제 소행성 경보 네트워크라고 하는 것입니다. 소행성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구를 스쳐 지나가기 때문에 한 나라에서 특정 관측소에서 관측을 하다 보면 그 소행성을 잃어버리기 십상입니다. 그래서 계속 지속적으로 추적하려는 그런 캠페인이 중요한데요. 전 지구적으로 밤은 계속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여러 군데 관측소에서 해당 소행성을 지속적으로 추적해서 궤도를 정밀하게 추정해서 만약 지구에 떨어졌을 때 지구의 어느 지역에 떨어질지 정확히 예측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지역의 주민들을 대피시키고 그 지역의 자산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디에 충돌이 될 것인지 예상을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 아이완이라는 조직을 통해서 소행성을 지속적으로 추적해서 정밀하게 궤도를 판단하는 그러한 조직이 있습니다.
천문우주학은 사실 이제 자연과학의 영역입니다. 예, 자연과학은 일단 우리가 자연현상을 이해하려는 그런 호기심의 영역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초등학교 때 다 읽잖아요. 우리가 가장 많이 읽는 과학 만화책, Y, 그쵸? 그 Y의 마음을 회복해야 돼요. 예, 우리가 하늘은 왜 파랗지? 바람은 왜 불지? 가을 되면 낙엽은 왜 생기고 나뭇잎은 왜 빨갛게 변하지? 그 궁금증을 지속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저는 이 자연과학 분야를 가려는 학생들의 꼭 필요한 덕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호기심은 계속 발전돼 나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를 가르쳐주면 둘을 아는 친구들이 있듯이 내가 하나를 알면 두 가지의 의문이 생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호기심을 가져야 되는데 그것은 누가 시켜서 혹은 숙제여야지 시험에 나와서가 아니라 self motivation, 자발적인 동기부여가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열린 마음인 것 같아요. 일단 마음이 닫혀 있거나 귀가 닫혀 있으면 그런 호기심의 성장에 제한을 둘 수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열린 마음과 열린 귀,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고 혹은 내 스스로의 질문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대답하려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 우리가 호기심이 점점 늘어나고 또 self motivation이 지속적으로 생겨서 본인을 성장시키고 또 그것이 학문적인 호기심으로 연결이 된다면 대학원 진학도 고려하게 되고 석사, 박사 전문적인 분야로 이렇게 이끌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